사람이 철판에 깔려서 숨이 끊어져 가고 머리가 터져가 피를 철철 흘리면서 죽어가고 있잖아요. 끝까지 싸워서 세상 만천하에 알리고자 합니다.
경기 평택항 부두에서 함께 일하던 아버지와 아들. 지난달 22일 퇴근 시간 무렵 아버지는 자전거를 타고 작업 현장을 둘러보다가 엎드려 있는 아들을 발견했습니다. 그리고 아들을 짓누르고 있던 300kg짜리 컨테이너 날개.
완전히 정신을 순간적으로 미쳤었죠. 그 순간을 보고 제정신 부모가 있겠습니까?
안전핀이 뽑힌 컨테이너 날개가 쓰러지면서 나무 조각을 줍는 작업을 하던 아들을 덮친 겁니다. 아들의 나이는 고작 23. 대학교 3학년인 이선호 씨는 용돈을 벌기 위해 아버지 일터에 따라 나섰다가 다시는 돌아오지 못하게 됐습니다. 하지만 아버지는 슬픔을 추스를 새도 없이 싸움에 나서야만 했습니다.
사람이 철판에 깔려서 숨이 끊어져 가고 머리가 터져가 피를 철철 흘리면서 죽어가고 있잖아요. 그 모습을 보고 119에다 구조 신고를 하는 게 아니고 위사에다 보고를 했다는 게 이 사람이 할 짓이 아니잖아요. 사람으로서.
이선호 씨가 당초 맡았던 업무는 동식물 검역, 컨테이너 작업에 투입된 건 이날이 처음이었습니다.
이 작업에 대해서 전혀 모르는 선호가 위험한 일을 하게 됐고, 네, 사전에 전혀 안전교육이 이루어지지 않았어요.
사고가 나던 순간 안전관리자는 현장에 없었습니다.
안전관리자가 현장에 있다가 작업 지시만 하고 뒤로 빠집니다. 다른 작업하러.
회사 측은 안전관리자가 있었지만 바로 옆 컨테이너에 다른 작업을 하러 들어간 상황이라 사고를 목격하지 못했다고 해명했습니다. 아버지의 휴대전화에 아들은 삶의 희망으로 저장되어 있었습니다.
나한테는 그 자식이 친구 같은 아들이었고 나의 유일한 삶의 희망이었습니다. 이제는 내 마지막 남은 삶의 희망까지 강탈해 가버렸습니다.
아버지는 아직도 장례식장을 떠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저는 정말로 견디고 이겨내야 됩니다. 우리 아이가 왜 어떻게 해서 비참하게 죽게 됐는지를 세상 만천하에 알리고자 합니다. 이런 안타까운 죽음이 제가 마지막이 될 수 있도록 끝까지 싸울 것입니다. 여러분들 저 많은 응원과 용기와 힘을 주십시오. 저한테.